오늘 우리에게 새 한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네, 총독 벨릭스는 이제 바울의 재판에 대해서 이것을 어떤 결정을 내리지 않고 연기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 이유는 로마 시민인 바울을 아무런 죄목도 없는 상태에서 벌할 수 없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고 바울을 놓아주면 이 자기의 관할구역인 이 유대인들의 지도자들과 이 총독의 관계가 나빠질 것도 너무 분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제 바울의 재판에 대해서 자기의 임기가 끝날 때까지 그 2년간이나 이 재판을 연기하기로 결정하게 된 것이죠. 벨릭스는 죄 없는 바울을 헤롯 궁에 구금하기는 했으나 그에게 대신 자유를 주어서 친구들을 만날 수 있게도 해주었습니다. 바울은 비록 그동안에 전도여행을 다녔던 것처럼 먼 곳을 다니지는 못했지만 2년간 이 궁 안에서 이제 뭐 다양한 고위층의 사람부터 시작해서 여러 친구들까지 만나면서 회복과 재정비의 시간을 갖게 되죠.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이렇게 바울에게 호의를 나름 베풀었던 벨릭스 총독을 보며 마음이 안타까웠는데요. 그 이유는 이 총독 벨릭스에게는 바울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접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자신의 임기만 채운 채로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벨릭스의 아내 드루실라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에 관심을 보였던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녀는 유대인이었고 그랬기 때문에 더더욱 그가 전하는 말씀에 관심이 생겼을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남편인 벨릭스와 함께 바울을 직접 만나서 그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도에 대해서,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관해서 들었습니다. 마치 소그룹 성경 공부를 하듯이 아주 자세히 배우게 되었죠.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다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합니까? 바울을 통해서 전해진 말씀을 듣던 이 총독 벨릭스가 그의 내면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기 시작했어요. 성경은 벨릭스가 말씀을 듣다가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의와 절제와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듣고 있던 이 벨릭스의 마음에 그 말씀 앞에서 아마도 벨릭스는 자신이 죄인임에 대해서 직면하게 되었고, 그래서 굉장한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벨릭스는 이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안에 살아서 역사하시고 그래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제대로 볼 수 있게 되었던 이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영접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가 가진 그 지위와 그리고 물질에 대한 탐욕을 결국 놓지 못했죠. 그래서 자신의 이 죄가 결국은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자신을 정말 엄청난 심판 앞으로 데려갈 것을 깨닫게 되었지만 그래서 그 책임을 묻게 될 것을 알게 된 이 순간에 굉장한 두려움을 느끼고 고민을 했을 테지만 결국은 눈앞에 보이는 이 가치, 세상이 인정하는 그 가치 있는 것들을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에서 내려놓을 수가 없었어요. 그 우선순위에 예수님을 두는 것이 너무 불안했죠. 왜냐하면 예수님은 눈에 보이지 않고 이 눈에 보이는 가치는 너무나 분명하게 자신의 삶을 안정된 곳으로 이끌어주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에 그는 이것을 바꾸기가 어려웠어요. 그래서 결국은 바울을 자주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이 시간에도 말씀을 듣다가 바울을 그냥 돌려보내게 되죠. 그리고 나서 이후에는 바울을 만날 때 바울에게 내가 돈을 좀 얻을 수 있을까, 뇌물을 좀 받을 수 있을까 하는 목적으로 그를 그냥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벨릭스는 이렇게 잠시 잠깐 이 땅에서 누릴 그 쾌락을 붙잡느라 이 죄와 죽음에서 자신을 영원히 구원해줄 그 기회를 스스로 놓게 되는 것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되죠. 벨릭스의 임기가 그렇게 끝나고 그 뒤를 이어서 이제 베스도가 총독이 되게 되는데요. 그 역시 유대인의 환심을 사기 위해서 빠르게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에는 그가 부임한 지 3일, 고작 3일이 지난 후에 직접 예루살렘을 찾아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는 그곳을 찾아가서 유대인 지도자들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대제사장들과 유대의 지도자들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다시 한번 베스도에게 바울을 고소하는 것을 우리는 보았죠. 참 끈질긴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흥미롭게 본 점은 이 사람들이 아직도 바울의 죄를 증명할 만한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 그것이 저는 흥미로웠습니다. 지난 2년이라는 시간 동안 바울은 구금되어 있었고 이 시간은 유대인들에게는 바울의 흠을 찾아낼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되었죠. 그러나 그렇게 긴 시간 동안 유대인들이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을 해봐도 그들은 바울에게서 어떠한 죄목이나 흠을 찾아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 이유는 바울이 그만큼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부끄러울 것 없고 흠잡을 것 없는 그런 진실한 삶을 살아왔다는 증거이기도 하죠. 우리도 바울과 같이 이런 진실한 삶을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데요. 그럼 도대체 어떻게 바울은 이렇게 진실한 삶, 털어도 정말 먼지 하나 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가 매일매일 자신의 삶의 가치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만 두었기 때문입니다. 그분만이 나의 삶의 최고의 가치다라고 그는 믿었고 그렇게 살려고 노력했다는 것이죠. 바울은 복음을 가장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그 외의 것들, 자신이 그동안 이 땅을 살면서 사람들로부터 가장 대단하다 여겼던 그 모든 것들을 가치 없게 여겼습니다. 잠시 잠깐 나의 배를 불리고 이 잠깐 사는 이 세상에서 쾌락과 편안함을 가져다주는 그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자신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정말로 자신이 이전에 가졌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정말 아무 가치 없이 여겼고 그에 준하는 세상의 모든 것들을 또 같은 눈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어떤 유혹이 찾아올지라도 그는 그러한 가치들을 복음과 결코 바꾸지 않고 그렇게 신실하고 진실한 삶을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을 오랫동안 믿어온 유대인들은 물론, 특히 그의 지도자들도 물론이고 총독인 벨릭스나 베스도는 바울 때문에 어쨌든 그와 연루되어 있는 이 시간 동안 계속해서 복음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최고의 가치를 지닌 이 복음을 끝까지 거부했습니다. 베스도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어찌하지 못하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들의 마음을 자기가 얻고자 갑자기 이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는 게 어떠냐는 뜬금없는 이야기까지 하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고자 하는데요. 사실 이 제안은 바울의 입장에서는 원고가 재판장이 되어서 재판을 하는 그런 재판을 받아보는 게 어때? 라는 말이었기 때문에 그는 이를 거절하고 나를 로마에 가서 황제에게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요구하게 합니다. 바울의 이 요구, 황제에게서 재판을 받게 해주십시오라는 요구는 지난 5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로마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로마 시민의 권리였기 때문에 로마의 총독인 베스도는 이것을 거부할 권한이 없었죠. 그래서 그는 허락하게 됩니다. 바울이 이렇게 로마의 황제인 가이사 앞에서 재판을 받고 싶어 했던 이유는 자신의 생명을 하루라도 더 연장하고 싶은 마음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기가 정말 어떻게 될지, 자신의 생명이 이 시간 이후로 어떻게 될지도 정말 알 수 없는 이 중요한 순간에서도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로마의 황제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 라는 자신의 사명을 분명히 기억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 순간에도 이런 요청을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어떠한 상황에서도 자신의 사명을 잃어버리지 않는 사람들, 자신의 사명을 잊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도 끊임없이 확장되어 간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바울과 같은 사명자가 되기를 초청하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우리도 그런 자리에 설 수 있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바울처럼 이렇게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나가야 할까요? 이 세상 누구보다도 강인한 정신력을 갖기 위해 먼저 몸과 마음을 단련하고 수련하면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혹은 바울처럼 이렇게 말씀에 능통한 사람이 되면 이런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내가 하나님께 어떠한 사랑을 받은 존재인가? 우리는 그 사실을 기억할 때 이렇게 우리에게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오든 그것과 관계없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내 힘으로는 결코 끊어낼 수 없는 죄의 종이었던 그런 나를 구해주시려고 우리 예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생명을 정말 기꺼이 내어주실 만큼 나는 그런 크나큰 사랑을 받은 존재라는 것, 그것을 기억하게 될 때 우리는 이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온 우주의 왕이신, 이 우주를 넘어서는 세계가 있다면 그 모든 것들까지도 다스리시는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미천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시려고 자기의 생명과 다름없는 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만큼 나는 그 위대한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를 받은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그래서 그 사랑으로 구원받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할 때 우리도 분명 바울과 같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오늘 주어진 이 하루를 시작하는 이 시간, 내가 얼마나 큰 사랑을 받은 존재인지를 기억하면서 내가 누리고 있는 이 구원의 가치를 되새기고, 그래서 우리 앞에 펼쳐지는 어떤 상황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우리는 그 자리에서 바울처럼 담대하게 그리고 기쁘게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오늘도 이루어내는 세상의 빛 이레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